나는 지금까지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 전에는 늘 책으로 충분히 공부를 했습니다. 몇 권의 위인전을 읽으면서 마치 나이가 역사 인물처럼 저명인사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정도는 아니어도 난 대부분 그러한 책 역사 속의 인물들처럼 대로 삶을 살아가고자 했었던 것입니다. 그런데 글쓰기는 그 반대였습니다. 그저 썼습니다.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자발적으로 일기를 쓰면서 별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글을 썼습니다. 아무런 부담 없이 글을 썼습니다. 글이란 내 생각을 전달하는 수단을 생각할 때 쓰면 금이었습니다. 잘 썼고 못 썼고 생각해본 적이 없고 그저 글을 썼을 뿐입니다. 제가 선천적으로 혀가 짧아서 발음도 제대로 안 나올 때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면 아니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? 중국말을 하는 건지 일본말을 하는 건지 아이러니 할 때가 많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. 언젠가 웅변학원이라도 다녀보라고 하셨는데 그냥 단짠이 그냥 당시 경제적으로 그렇게 넉넉하지도 않은 형편이었기 때문에 이 그냥 한 귀로 흘려버렸거든요. 내 스스로 내 언변을 다스려 보겠다고는 생각을 했었던 거죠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동기도 한번 일종의 도전을 해보려고 했었던 거죠. 역시 첫 영상은 내가 봐도 거의 창피한 수준을 넘어서 거의 비참하다고 밖에 볼 수가 없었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말을 더듬는 병신이냐는 비하성 악플을 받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러한 악플은 오지 않고 있습니다. 상당히 구독자 수와 조회수가 상당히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쩌다 그 수많은 유튜브 시청자들 중에서 그런 사람이 한두 명쯤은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지금 조회수가 3,000명대고 구독자 수도 60명대인데 아직 좀 더 상황을 보고서 평가를 해보려고 또 합니다. 지금은 아직 만족하지 못한 수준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제가 지금 현재 유튜브로 완전히 자리 잡았다고 말하기도 어려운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글을 쓰면서 그 전에 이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항상 글을 쓰면서 의식적으로 좀 더 잘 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면서 말을 하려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이 글쓰기도 사실상 물론 처음에 만만치 그렇게 글쓰기도 만만치 않은 일이라고는 판단을 하면서 시작을 했거든요. 한 문장에서 같은 단어를 반복해 쓰지 않으려고 한 것도 이런 노력의 하나였습니다. 중복되는 단어를 다른 단어로 대체하면서 글이 좀 더 깔끔해졌는데 글을 잘 쓰기 위해서는 계속 글을 써야 한다고 믿었습니다. 문맹이 아닌 다음에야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글을 쓰면 더욱 결국에는 더 좋은 글이 써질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. 그리고 제가 처음 글을 쓰기 시작하고 한 20여 년이 지나서 책까지 내게 되다 보니까 스스로 내게 되었지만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가 많았습니다. 그렇게 여러 출판사에 투고를 하면서 깨달은 것은 저마다 글을 재는 잣대가 다르고 글 쓰기에 정답은 없으니 내가 열심히 글을 써서 생각을 전달하면 되겠다는 사실입니다.
사람마다 개성이 다르듯이 그래도 각자의 개성이 묻어 나온다고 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계속 글을 쓰면 조금씩 글을 더 잘 쓰게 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뜻하지 않게 글쓰기나 책 쓰기에 대한 강의도 많이 들었습니다. 물론 간접적으로나 아직도 제가 이 자리에서 한번 강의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여기가 지금 부천역, 여기는 지하 쇼핑몰인데 여기 빵집이거든요. 이전에 그래서 지난달부터 장소를 옮겼는데 맨 꼭대기 층이 교보문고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여기가 부천역이니까요. 거기서 한 작가가 강연회를 연 적이 있었습니다. 아니 2년 전, 2, 3년 되었거든요. 그런데 마치 엊그제 일인 것처럼 생생하게 느껴지거든요. 그만큼 세월이 빠르다는 증거겠죠. 아니, 그렇게 해서 그런 사람은 자신이 정말 글을 잘 쓰는 사람은 아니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
그냥 학교 가는 어디야? 그냥 음악이 지나고
지금 제가 이 스마트폰은 고정시켜 놓았는데 약간 잠깐 다시 잠깐 아무튼 그런데 어떤 또 강의를 한 책을 써서 강의한 사람 중에는 재즈 가수가 있었는데 그 사람은 노래 실력이 엄청나게 뛰어난 재즈 가수였지만 가르치는 것은 서툴렀습니다. 가르치는 게 처음이라 그런지 어떻게 해야 그런 발상을 가질 수 있는지 설명하는 것을 힘들어했습니다. 타고난 성향과 노력으로 가창력을 갖췄지만 타인에게 설명하지 못해 답답해하는 모습을 보였기도 합니다. 마찬가지로 내가 쓴 글을 쓰는 것과 누구를 가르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영역이라고 봅니다. 글쓰기와 책 쓰기에 대한 책을 읽기 시작을 했는데 책 쓰기를 가르치는 것은 내가 이미 몇 권의 책을 냈기에 쉬워 보였습니다. 몇몇 스킬과 요령을 알려주면 된다는 것을 책을 통해 배웠습니다. 하지만 글쓰기는 달랐습니다. 책 쓰기의 바탕은 글쓰기입니다. 지금까지 그저 죽어라 글을 쓰기만 한 나는 부족함을 깨달았던 거죠. 아무런 그러다 보니까 저도 유튜브 영상을 시작할 땐 처음에는 그냥 여러 주제를 혼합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제는 고정적으로 콘텐츠를 정하고 독서와 글쓰기를 주제로 제가 항상 영상을 올리고 있는 것도 그러한 맥락인 거죠. 사람들이 글 내용을 트집 잡거나 딴지 걸 수는 있지만 그것은 편협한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봅니다. 서로 생각이 다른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에게서 나는 가끔 비판이 아닌 비난을 받아왔는데 그러나 그 내용과 달리 글을 쓰는 형식에서 부족한 점을 많이 깨달았었습니다. 지금까지 내가 쓴 그런 나름의 노력을 통해 많이 정제되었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전달 방식이 미진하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. 덕분에 나는 남들이 느끼지 못하던 훨씬 더 좋은 글을 쓸 수 있게 되었다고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글쓰기와 관련된 책을 수십 권 읽어서 중독되는 가르침을 내 글에 적용했습니다. 이것은 뒤에 가서 더욱 다음의 영상에서 더욱 자세하게 다루려고 합니다. 그렇게 이미 4권의 책을 낸 뒤에 글쓰기를 별도로 공부를 했습니다. 정확하게는 4권의 책을 내고
토끼를 내가
5번째 책의 원고도 넘긴 시점이었습니다. 제가 이제 책을 4권 정도 출간을 했다고 했는데, 이 4권이 전부 계약해서 출간된 책이 아니거든요. 이 처음에 계약해서 출간한 책인데 나머지 3권은 그냥 자가 출판을 통해서 출간된 책이었거든요. 그래도 어차피 그래도 당당하게 내가 책을 낸 작가라고 자부하는 건, 그래도 책을 낸 것만 자체로도 저는 충분히 작가로서의 자질을 갖추었다고 말하는 것은 너무 자신을 너무 약간 좀 교만한 발상인 것 같아 자제를 하겠습니다. 아직 그럼에도 저는 작가로서의 자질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은 아직 여전합니다.
자전거를 타고.